보기 1번 루트 0.4. 얘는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없습니다. 이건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2번 루트 8분의 128. 먼저 약분을 해주자. 분모 분자를 4로, 4가 아니라 2로 약분해 보겠습니다. 그럼 분모는 4가 될 거고요. 분자는 64가 됩니다. 그러므로 분모는 루트 4니까 2로 나가게 되고 분자는 루트 64니까 8로 나가게 됩니다. 그래서 약분하면 4가 돼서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3번 루트 0.44인데 4에다가 순환마디가 되겠습니다. 그럼 요것은 중학교 2학년 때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분수로 먼저 나타내게 되면 분모는 90이 되고요. 분자는 44-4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루트 90분의 40, 약분하면 9분의 4가 되고 분모는 3으로 나가게 되고 분자는 2로 나가게 됩니다. 그래서 3번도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가 있었습니다.